시작! 출발! 자, 지금부터 긴 줄을 이용한 레크레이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기줄이라는 레크레이션인데요. 지도진들이 양쪽에 줄을 잡아줘서 줄을 마음대로 뭐 가는 줄, 오는 줄 자연스럽게 줄을 돌려주다 보면 아이들이 이거를 무사히 통과하는 레크레이션입니다. 자, 우리 B팀 일어나서 준비 나옵니다. 앞으로. 자, 출발할 때마다 기아 크게 놓고 합니다. 뒤로 와서 준비. 기아 안 놓고 밑으로 먼저 출발! 자, 위로 갑니다. 위로 출발! 자, 위아래 갈게요. 위아래. 잘 보고, 잘 보고. 자, 밑으로 파도 타기 갑니다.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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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자, 그대로 가는 줄로 갈게요. 가는 줄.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 오는 줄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자, 아웃 걸린 사람은 아웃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웃입니다. 자, 마지막 마음대로 무지막지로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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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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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그만. 자, 그 다음 A팀 일어서 B팀 들어가고 A팀 나올게요. 준비. 자, 준비 갑니다. A팀 바로 밑으로 출발! 자, 밑으로 통과합니다. 밑으로 통과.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자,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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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밑으로, 밑으로. 자, 위아래, 위아래, 위아래. 자, 파도 타기입니다. 샤, 샤, 샤. 자, 세훈이 아웃이죠. 빨리 뛰어가야 걸리지 않아요. 한 번 더. 샤, 샤, 샤. 자, 그럼 좀 더 바이킹. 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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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쉥. 자, 자, 잘 보고, 잘 보고. 자, 가는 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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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자, 그만! 여기까지 전기줄이었습니다. 자, 출발.